초반에 롤챔스 재미없어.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초반에 빨리 게임을 끝내버리고 롤챔스 보게 해줄게. 기다려봐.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너무 많은 죽음이 모두 다 지나가기 마련이야. 오랫동안 방황.
그렇게 왔어?
정당 얼마나 주신 거야?
어.
아니야?
어. 6개밖에 없어서 근데.
존나 난 그거 20개 먹었어.
언제?
내가 처음 주었을 때.
진짜 형 쓰레기였잖아 그때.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말 걸지 마. 지금 나 이겨야 돼.
본캐 솔랭이야?
응. 뭐야 이게 안 맞아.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이걸 왜 아플래시 하면서 들어갔지? 물은 여기 있어. 저기 저기. 응. 아, 형 오니까 정신없어가지고 처발리잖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어제 들었어? 마린이랑 페이커 나한테 맞고 간 거?
어, 솔킬 5번 다 했던 거야.
내 손은 피로
어.
이거
페이커 나한테 개따였어.
솔랭 콜라.
옛날만큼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근데
난 돌아올 거였지.
아, 저 갑자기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먹어가지고. 트와이스 선장 쟤 정글 존나 잘하는 앤데. 아, 뭐야?
오랫동안
아, 이거 근데 무슨 얘한테 져. 초반부터 씨 딜교를 개처발렸네.
시간은 도를 넘었어.
이제는 한번 사려야겠다. 저 새끼 응수 쓰겠다. 아, 갱할 것 같아. 렉사이 bottom이다. 왜 응수 안 쓰지? 내가 스턴을 빨리 썼네.
다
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씨, 살았다. 아, 이거 top blue 있으니까 그냥 미쳤는데 저 어떻게 이기냐? 아, 저런. 들어올 줄 알았다. 개새끼 이거. 떨었지?
와, 존나 잘한다.
왜?
이거 킬각이 나와?
어? 응수 쿨이었잖아. 응수 쿨이었고 스킬들 전부 다 맞추면 앞으로 Q 쓸 줄도 알았고, 오른쪽이 급수니까 오른쪽으로 Q를 써서 저 새끼가 내 급수를 터뜨리겠지? 그러면 스킬은 아무것도 없고 나한테 그냥 뒤져야 되지.
와, 존나 잘한다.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하는 것.
<laughs> 잘하지?
<laughs> 존나 잘한다.
피오라한테 안 져.
와, 씨발. 챌린저 보는 것 같다. <laughs>
<laughs> 챌린저 보는 거 같아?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laughs> 정말 존나 귀엽네. 아, 나 집신 매운 갈비찜 왜 이렇게 요즘 먹고 싶지?
오늘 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나 오늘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하는 것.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뚝배기 방송 있으니까 오늘 그건 네가 사줘.
그걸 형이 했는데 왜 내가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뚝배기니까.
그럼 나 이때까지 <laughs> 나 그런 거 한 번도 안 했는데?
오랫동안 방황해.
알겠어. 이거 형이 마음사지 사주기로 했으니까 내가 어.
집중 좀 해봐, 집중. 존나 신기해. 나 너 이렇게 잘하는 줄 몰랐는데?
무슨 소리야.
아, 방금 존나 잘해가지고 나 진짜 챌린저 보는 줄 알았어.
과거의 짐들.
형 페이크하고 마린 그 다시 보기 보면 깜짝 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노플 아닌가 아직? 얘가 앞으로 Q를 쓰면 뒤지는 건데.
칼은
어?
형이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사람이 게임. 아니야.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아, 동황 옆에서 자꾸 잘한다 잘한다 신나가지고 솔킬 한번 더 따라하다가. 근데 제가 Q를 되게 짧게 쓰네. 이번에 한번 들어올걸 제가? 궁 쓰면서 막 나 no궁이라 생각하고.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렉사이가 아니지. 궁 돌 때까지 좀 사려야 돼요. 이거 제가 체력이 저 그냥 이제 마공수를 써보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야, 너네 롤챔사 보고 내 방송이 테무라로 오냐? 롤챔사나 보고 와. 지금 SKT 잘하고 있더만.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다.
아, 렉사이 이제 top 한번 올 수도 있겠는데 블루 주고 이제 레드 타임 때 top 한번 오겠다. 롤챔보다 내 얼굴이 더 재밌다고? 그긴 해. <laughs> 재민이가 두 배가 됐잖아.
나 얼굴 나와 지금?
<laughs> 안 나올걸?
얼굴 안 나와.
응, 안 나와. 렉사이 bottom 쪽이다. 지금 한번 들어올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궁 없는데 개살이네.
예전에 피로 물들었어.
스턴은 마음대로 못 쓰겠다. 나랑 피오로 같이 플래시 없고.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리 왔다 새끼야. 아, 저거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저렇게까지 무리하면 저거 별로 이득 아닌데?
공수의 왜 다
나아갈
그러니까 빨리 airborne을 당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겠다. 빠져 빠져 빠져.
칼은 주인을 눈에 비추는 법.
발조차 삼킨 방 존나 들리네.
다주차 상기팜? 쟤 챌린저라던데? 나 지금 다인큐 같이 하고 있는데?
개 못하는데?
난 존나 잘했지.
실수에서
야, 꺼져라.
오, bottom nice. 이기겠다, 이 판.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싸. 롤챔스 빨리 볼 수 있겠다, 형님들. 빨리 게임 끝나서.
Double kill.
이 게임 이긴 것 같아. Bottom 존나 잘하네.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또 궁쿨 기다려야 되네. 피오라 방금 풀 뺨? 풀 안 쓰고 그냥
오랫동안 방랑했지.
안 뺐지. 아, 죽였다, 그러면. 아, 왜 졸로 오냐, 갱을? 개 깜빡하고 있었네. 아, 이거 내가 못한 거예요. 렉사이가 저 정글 top gank도 한번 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아, 너무 빠른 시간 내에 와가지고. 아, 잘하면 지겠다. Bottom 개바르긴 했는데. Mid CS 격차가 너무 심한데?
실수했어.
맞죠, 형님들? Mid CS 격차가 너무 심한데? Top은 CS 격차 한 30개 난다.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방금 전령 먹었으니까 렉사이가 집을 가겠지, 엔간하면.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근데 뭐 로밍 와서 죽은 거니까. 렉사이 저기 있었고. 아, 이거 나 피오라 플래시만 없으면 솔킬 각인데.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해.
피오라 플래시 있을 텐데. 되도 않는 라인 프리징이야. 뒤질라고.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홍수를 아끼네. 홍수 존나 안 쓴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로밍 오나? 아, 다이브 각인데, 씨. 여기 있어야겠다. 아마 여기는 와드 할걸요? 와드 하고 여기 빼라. 와드야 거기. 빠져 빠져 그냥. 얘 top에 왜 이렇게 신경 써주냐?
대의를 위해. 저들은 존재하지.
아, 개새끼 존나 열받네. 피오라 노플.
그러니까 내가 플래시 돌면 싸우는 게 낫긴 한데. 쟤 노플. 오, 따겠다 진짜. 노공 노플이니까. 어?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죽이면 되겠네. 평타 Q. Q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Q평 죽는 거 아니야? 아, 뭐라 안 할래.
아, 했잖아, 애초에.
그냥 했으면 됐는데 Q 기다렸으면.
쫄아가지고 시작했지. 젖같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도 죽는다. 좀 퍼.
아, 내 캐리가?
다들 진짜 캐리 각이다.
폭력을 끊는 게
뭐야? 나 일로 안 탔는데. 거들어 나왔다. 못 깝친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춥니다.
<laughs> 이거 돈 주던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이거 안 와도 솔킬이었는데. 그냥 저 새끼 거드라 해도 지는 척 해가지고 씨발 이 새끼 약간 기분 좋게 만들어준 건데.
이렇게 말해야 하지.
플래시도 있어서 1대1 이기는 거였어. 제 플래시 없었고. 핫떡님, 아이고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의를
하... 이거 죽나? 얼마지? 1200원 아니야? 뭐야, 왜 이렇게 비싸?
동전은 피로 물들었어.
무도? 무도가?
아씨, 괜히 텔 끊었다.
무도 좋아?
모두 개 좋아, 리븐한테. 탈론한테 좋을걸? 어?
지금.
과거의 집.
버프를 먹었잖아.
근데 지금.
탈론은 뭐 그게 훨씬 좋지. 드락사르가 사기지. 원래 약간 딜 넣고 죽는 느낌인데 딜 넣고 죽는 거에 완전 그거 돼 있으니까.
오랫동안 방랑했지.
리븐은 딜 넣고 살아야 되거든. <laughs> 오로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18분이었나? 플래시가? 18분. 한 18분까지 노플이겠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씨발, 이 새끼 아까 전에 스턴했을 때 처음에 딱 스턴했을 때 바로 고치 딱 연계로 빡 했으면 잡았는데 더 깔끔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존나 나이스다 잡아가지고.
실수에서 배우는
깨자고? 아 그래 깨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 시켰냐?
아까 형이 시키라 했어. 그랬다 바로 시켰지 전화로.
고스란히 비추는 법.
언제 왔지?
지금 좀 올 때 됐는데. 형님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뭐야 왜 이렇게 평타가 안 나가. 렉사이 딜템이고 적팀 탱커 없네. 바로 퀵실 가야겠다.
과거의 절대.
퀵실 뽑고 스테락 요오모 가면 되겠다.
어떻게 나아가야
top dive인가? 왜 이렇게 라인 푸시하지? 여기까지 올 수가 없는데? top dive인 것 같은데? 아,
어떤 싸움을 기다리고 있어.
다 잡겠다 이거. 존나 무례하더라 새끼들.
제압되었습니다.
옆에 동아형이야. 루시안 나이스. 내가 텔 탈게. 라인 밀어줘. 라인 미는 거 nice. Top라인 밖에 하는 거 개이득.
모두
용은 안 되나? 용 칠 거 같은데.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렉사이 bottom이다. 지랄? 아, 씹지랄을 하네 진짜 나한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들 이러지? 용이나 처먹지? 왜 이렇게 손해보는 짓을 다 자꾸 하지? 미드 저렇게 4명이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지네 손해보면서 나만 죽이는 거라니까 저거 애들. 나쁜 플레이야, 나쁜 플레이. 나 죽이고 1 bottom mid 1차 2차 주고 피즈 끊겼는데. 아 근데 트런들을 생각 못했어. 렉사이가 top 쪽에 공 타는 건 알았는데 bottom 쪽에. 근데 이렇게 가면 우리 팀이 훨씬 이득이에요.
무인도에 방랑했지.
제가 뭐 피오라보다 못 큰 것도 아니고 1대1도 제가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아 템 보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저게? 어? 바드 공 풀 없나? 이거 하지 말자. R이 있었으면 갔을 것 같아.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피즈 bottom 타워 밀겠다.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이거 타워도 없고 따겠는데? 나 쟤 잡을 때까지 씨발 집에 안가. 아이씨. 렉사이 공소리 안 났으면 플래시 아끼려고 했는데 렉사이 공소리 나서 올 것 같아서 그냥 풀 썼어요. 쟤도 풀 썼나? 피즈 풀 썼지 아까.
과거의 짐들.
아, 쟤 왜? 야, 그건 너무 bottom 1차 주고 2차 주고 top 2차 밀자. 에이, 너무 손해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스테락. 렉사이도 갈텐데. 오, 타워 밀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나쁘지 않지.
아싸 햄버거다.
응. 진다고? 한타를 왜 져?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저 상 있어. 상에 먹자 그냥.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오랫동안
바론만 아차하다가 안 먹히면 이길 것 같은데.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여기 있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에이.
내 손에 피를 물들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갈까?
나아갈
엄청
비행기만 방랑했지.
안됨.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피오라 텔 있어가지고. 나 텔 있으니 bottom으로 라인 푸시해서 한 명 콜 시켜봄.
전쟁은 피로 희생당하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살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추천하고 즐겨찾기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top에서 좀 바보. <laughs> 사랑해 형. <laughs> 뒤에 누가 뒤에 뭔 거지냐 하길래 <laughs> 형 옷을 너무 거지처럼 입고 오긴 했어. <laughs>
화면에 얼마나 나와?
다 나와. 반 나와 반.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laughs> SKT 발리고 있다고? 아 진짜 막판 1대1 하면 재밌겠네. 1대1에서 막판 경기하면.
어떻게 나아갈지. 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모두
아 2대1 이겼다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오라하고 렉사이 둘이서 깝쳐도 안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움의 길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나겠다. 형캔 핵 아니냐고? 아니야, 핵 아니야. 형 실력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